자, 오늘 해볼 게임 8번 출구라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이야? 뭐 없어? <laughs> 아니 뭐 없이 바로 시작이네? 옵션. 나 무슨 게임인지도 몰라요. 아저씨가 걸어가고요. 아저씨가 굉장히 피곤해 보이세요. 퇴근길인가봐요. 퇴근길인가봐. 8번 출구를 아마 찾으면 되는 거겠죠? 한번 볼까? 잘생겼어. 그치만 제가 길을 가는 걸, 집에 가는 걸 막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퇴근하는 직장인 집에 가면 뭐합니까? 예? 집에 가봤자 조금밖에 못 쉬고 어차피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퇴근하지 마. <laughs> 퇴근하지 마. 그냥 회사에서 살아. 어차피 또 회사 갈 거 아니야? 아니라면 미안. <laughs> 그래픽이 진짜 지하철 같죠? 질감부터 막 뭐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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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근데 그래픽이 좋은데? 이봐 아저씨. 혹시 아저씨가 저쪽으로 가는 이유가 있나? 0번 출구. 가이드. Don't overlook any anomalies. <laughs> 나루호도. 그렇다고 하네요. 아, 쉽네. 아, 쉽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8번 출구를 어쨌든 가면 되는 겁니다. <laughs> 어? 1번. 숫자가 바뀌었다? 어찌됐든 지금 내가 알게 된 사실은 이쪽으로 가든 아니면 뒤로 가든 우로보로스의 꼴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가야 될 때가 있고 뒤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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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아저씨, 아저씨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아저씨, 아저씨 믿을게요. 갑자기 가방에서 막 뭔가를 꺼내시거나 그런 거 아니죠? 아저씨, 아저씨 가방, 가방. 오, 오. <laughs> 오, 1번, 1번. <laughs> 아니, 나는 이게 공포 게임이면, 아, 공포 장르에 공포가 들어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아, 뭔가 막 불이 꺼지니까 아저씨가 갑자기 흑화해가지고, 어? 갑자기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낼 줄 알았거든.
개 무섭네. 어? 저거 그거 옛날에 무한도전 아하 할 때. 와, 진짜 겁나 무섭네. 아, 진짜 겁나 무섭네. 아니, 왜 쫓아오는 건데? <laughs> 아, 진짜 겁나 무섭네. 아저씨 뭔가 키가 커진 것 같지 않아요? 어? <laughs> 잠깐만, 아저씨 비결이 뭐예요? 나도 알려줘! 나 딱 5cm만 클게요. <laughs> 아저씨, 저 딱 5cm만 클게요. 제발 알려주세요. 저 5cm만. 아저씨, 이렇게 저의 의견을 묵살하지 말아줘요. 아저씨. <laughs> 어? 계단. 어? 이거 8번 출구 아니냐? 왜 0번이지? 근데 계단인데요? 나 나갈래. 나 나갈래. 나갈래. 나까지만. 나까지만. <laughs>
안 돼.
어? 아! <laughs> 낚시였어. <laughs> 아니, 낚시였어? 바뀐 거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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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머리카락 수가 바뀌는 거 아니야? 뭐 똑같죠? 오케이. 좋아요. 이러면 2번 출구가 나올 겁니다. 아니, 왜 또 0번이야? <laughs> 뭐야, 진짜 머리카락 수야? 그 반대. 바뀐 게 없으면 정방향, 바뀐 게 있으면 역방향. 그렇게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어이! 오케이, 바뀐 게 있으니까 역방향. 아, 이 녀석 이제 대놓고 그냥 힌트를 주는구나. <laughs> 너무 못 찾으니까 대놓고 그냥 쾅쾅거리면서 힌트를 주는데? 너무 감사하게. 어? 바뀌었어. 반대. 아하하. <laughs> 오케이, 3번 출구. 자, 관찰력이 필요해요. 집중력과 관찰력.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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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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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laughs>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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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없죠? 없죠? 오케이. 출발. 왜 킹 받지? 오케이! 4번 출구. 아, 이거 별거 아니네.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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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갈색이었나? 아, 갈색 맞아요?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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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잠깐만! 아니, 뭐가? 왜 0번이야? 아니, 뭐가 달라진 거지? 어?
재밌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없는데? 눈 떠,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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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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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라졌다고? 어디가? 어디가 달라졌어? 없는데? 없죠? 없죠? 천장 쪽? 천장 쪽이 달라져요? 어, 나 전혀 눈치를 못 챘는데? 천장 쪽? 저는 모르겠어요. 없어, 없어. 없어. Trapdoor도 3칸이 맞아. CCTV도 3개야. 그렇죠? 직진! 바뀐 게 있네요! <laughs> 어디가 바뀐 거야? 여러분들 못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아, 나 진짜 못 나갈 것 같은데? 금연하세요. 오, 뭐야, 잠깐만. 아저씨, 왜 저를 쳐다보시는 거죠? 예? 수상한 사람 처음 봐요? 예? <laughs> 수상한 사람 지금 처음 봐요? 안 되겠어. 뒤로 가줘야겠는데? 없죠, 없죠, 없죠. 어? 이 자식! 눈가리가 왔다 갔다 하는구나. 어?
이게 CCTV인가? <laughs> 어? 이 녀석들 눈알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지? 어? <laughs> 그거 약간 선생님들 명대사가 있잖아. 어? 불 끄고 있으면 니들이 어둠의 자식들이냐? 어? 시험 볼 때는 눈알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지? 눈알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지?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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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오케이, 3번 출구. 지금 전성기 5번 출구거든요? 오! 이거 맨인블랙 아니야? <laughs> 뭐야, 나 외계인이었어? 어쩐지 이런 출구가 있을 리가 없거든. 없죠? 뭔가 교묘하게 바꿔놓지는 않을 것 같아. 없죠? 없죠? 어! <laughs> 아저씨 얼굴 없죠? 오, 아저씨 반쪽이 날아가셨는데? 없죠, 없죠? 없죠? 그래서 나 정방향으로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없다고 얘기해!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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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어. 됐어, 체크 끝. 오케이. 아니, 진짜. <laughs> 아니, 왜 또 0번이야? 아니, 뭐가 달라졌었는데? 고요. 그래, 엔딩 크레딧 올라오겠지. 15일부터 17일까지. 열쇠 구멍 있고요. 문에는 별다른, 아! 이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 어? 딱 걸렸어. 아니, 문고리를 가운데다 옮겨놔? 아저씨! 4번 출구. 땐 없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봐요. CCTV, Trapdoor, 민초색 담배. 오케이, 오케이. 에이또 덴탈, 8월 8일. 목토일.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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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아저씨, 문 열렸다. 뭐야? 안에 사람, 웃고 있는 아저씨 아니야? 오, 무서워. 아저씨, 당신이죠? 맞네. 아저씨가 범인이네. 아저씨가 범인이네. 쇠고랑 채워, 이거. 어? 신고해. <laughs> 아저씨가 범인이네. 그건가? 얘가 범인이야. 얘가 범인인데 지금 내가 바보짓거리를 하는 걸 즐기고 있는 거지. 야, 재밌냐? 웃냐? <laughs> 웃어? 웃어? 7번 출구! 7번 출구!
좋아요. 자, 모든 걸 의심해. 민초 담배? 무슨 맛일까? 궁금하다. <laughs> 민초 담배 궁금하다. 8월 8일. 아저씨, 아저씨가 뭔가를 할 것 같은데. 아저씨 주름 이거 맞아요? <laughs> 어? 야, 등에 있는 주름, 원래 아저씨 주름이 있었나? 괜찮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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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통과. 오케이, 너도 통과. 오케이, 문 통과. 환풍구 통과. 문고리 제대로 있고, 환풍구 제대로 있고. 이거! 8번. 에이, 에이, 8번 거기 아니잖아요. 금연 딱지가 이렇게 많은데, 어? 에이, 8번 출구는 거기가 아니야. 아하하하. 어? 어? 뭐야? 돌아오면 거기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 아저씨. <laughs> 아저씨, 저 내보낼 생각 없죠? 말해봐요. <laughs> 나 내보내줄 생각 없는 것 같은데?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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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의 8 아니야? 15, 17 없어요. 자, 다 괜찮죠? 다 괜찮아요? 어? 위에? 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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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걸렸어, 너. 어? 저 레이저 쏘려고 저거. 어? 어, 딱 걸렸어. <laughs> 나 언제 나가? <laughs> 나 언제 나가? 자, 없죠, 없죠, 없죠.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아저씨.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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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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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괜찮아, 지금. 어? 다 괜찮아. 없어요, 없어요. 저 자꾸 딸깍거리는 소리가 뭘까? 없어요. 아, 와, 진짜 탈출이다. 탈출인가? 해치웠나? Trapdoor 3개. 오케이, let's go! 뭔데? <laughs> 어디였는데?
<laughs> 아니, 바닥에 뭐 다른 게 있었어요? 아, 당했다. <laughs> 아, 진짜 다 왔는데. 우리 못 아니야, 아니야. 어? 저를 믿으세요. 여러분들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오케이, 3층. 오케이, 4층. <laughs> 오케이, 6층. 겁나 빠른데? 오케이, 8층. 좋아요. 괜찮고, 괜찮고, 괜찮고. 오! 지금까지는 아주 다 괜찮아. 이번에야말로 마침내. 괜찮죠? 괜찮죠? 아저씨, 아저씨 범인이고. 아저씨 범인인 거 내가 다 알아요. 괜찮고, 괜찮고, 괜찮고. 여기서, 열쇠 구멍 막 돌아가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모든 걸 다 의심해. 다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CCTV 괜찮고, trapdoor 괜찮고. 오케이. 좋았어. 간다! 탈출이다! 오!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이거 뒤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 에이, 설마. 나까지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나까지만. 오. <laughs> 탈출 성공! 딱 이제 8번 게이트가 나왔을 때 뭔가 계단이 나올 것 같았거든요? 그 아까 0번에서도 계단이 한번 나왔었잖아. 그래서 8번이 되면은 계단이 나왔을 때 이거를 들고 들어가느냐 돌아가느냐, 어? 근데 왜 안 끝나지? <laughs> 어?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신박하네. 게임이 좀 신박하다.